여러분들은 무엇 때문에 역사를 배운다고 생각하세요? 아놀드 토인비라는 유명한 역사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역사적 성공의 절반은 죽을지도 모른다는 위기에서 비롯되었고, 역사적 실패의 절반은 찬란했던 시절의 추억으로부터 시작되었다. 예, 리더십과 역사는 어떤 함수관계가 있을까요? 예, 리더십은 사람을 이끌고 가는 기술이지요. 근데 그 사람들은 사람들마다 기질의 차이가 있어요. 그럼 기질은 어디서 나올까요? 우리 역사에도 빛과 그림자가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위기에 대응했는지, 얼마나 위기를 인식했는지, 손자병법에서는 바보 같은 장수, 미련한 장수를 아주 디테일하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런 겁니다. 우리가 티비나 영화를 보면 이런 장면 많이 나오죠. 말을 탄 장수가 펌을 탁 잡고 갑옷을 입고 앉아가지고 전군 공격하라! 그런데 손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장수가 분을 이기지 못하고 부하들을 개미처럼 성벽에 달라붙게 해서 공격을 해가지고 간부들과 병사들을 삼분의 일이나 죽이고도 성을 뺏지 못하면 이것은 바로 무지한 장수, 미련한 장수. 그렇다면 공격하라, 용감하게, 이런 거 말고 무엇으로 승리를 얻을 것인가? 이것은 손자병법에서 형과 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패하지 않을 위치에서는 입어불패지지다. 적의 허점을 찰나의 순간에 놓치지 않는다. 그리고 그 찰나의 순간에 기회가 오면 일거에 폭포처럼 몰아치는데, 이것을 결적수어 천인지계라. 천길 낭떨어지기 위해서 뚝이 가득 쌓인 물을 한 방에 빵 터쳐서 그 물이 천길 계곡 속으로 팍 쏟아 내려갈 때 그 계곡에 의해서 흘러내려가는, 떠내려가는 바위돌과 같은 그런 에너지로 승리하는 것이다.